자, 여기 갑니다.
어제 토요일에 그것도 먹었잖아. 피자 같이.
자, 여기 갑니다. 구 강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인데요. 잘 보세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책처럼 얘가 원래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어려워요. 알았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이런 거라고요. 아까 말했듯이 y는 이거 무슨 형이라고 부른다고?
어, 기본형.
어, 못해도 괜찮은데 뭐 기본형이다 이렇게 하고요. 얘를 평행 이동시키는 거죠. x축을 얼마만큼? p만큼, y축을 얼마만큼? q만큼 평행 이동시킨다 이거야. 됐죠? 못한다? 평행 이동 공식에 의하여 a 여기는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뭐라고 부른다?
표준.
표준형 이렇게 부르자는 얘기죠. 얘를 전개한단 말이야. 전개. 쭉쭉쭉 전개시켜 놓으면 당연히 그 식은 a에 대한 x에 대한 이 차식 있을 거고 일 차식 있을 거고 상수항이 있을 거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잖아. 오케이? 쉽게 말하면 이 b라는 건 뭐냐면 이 a, b 한 다음에 a를 곱한 그 계수 있죠? 마이너스 이 피 에이. 그걸 그냥 a라고 b라고 쓰자는 거고, c라는 건 이거 제곱하면 p제곱에다 a 곱하고 q를 더한 거. 그 수를 그냥 c라고 쓰자 이겁니다. 오케이? 한번 이걸 정리해서 쓰면 이렇게 된다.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일반형이라고 불러요. 됐니? 그래서 얘가 먼저 생긴 게 아니라 얘랑 이차함수랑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거랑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얘를 뭐 한 거다? 전개한 것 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얘가 나오면 뭐 하면 된다? 얘로 다시 묶어주면 됩니다. 별게 없어요. 됐지? 자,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갑시다. 별거 있나? 이차함수가. 달라요. 그러면 자, 이런 겁니다. 쉬운 걸로 가서 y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런 꼴이 나왔다 이거죠. 그럼 우린 이걸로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자? 표준형 완전 제곱으로 고치자고요. 완전 제곱으로 고치는 방법은 이로 묶어줘요. 그럼 어떻게 되니? 아이고, 삼 하면 계산 귀찮겠다. 팔로 갑시다. x제곱 이로 나눠 묶어주니까 이를 묶었다는 건 여기 얼마다? 사가 남겠죠? 맞지? 그래서 사 엑스에다가 여기는 플러스 일 반의 반의 제곱. 됐죠? 근데 없던 사를 더했으니까 다시 빼주면 얘는 반의 제곱으로 묶이고요. 두 배의 전체 반의 제곱으로 묶이고 마이너스 사가 나가면서 이에 걸리지? 마팔 거기다가 일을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칠. 아, 그래서 얘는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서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다? 이 마이너스 칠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걸 갖다 그냥 풀어준 거구나 이런 겁니다. 그래서 꼭지점 구할 수 있죠. 대칭축 구할 수 있죠. 최소값 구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단 말이지. 오케이? 됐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건데요. 근데 잘 봐. 이제 이게 만약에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아예 이렇게 y는 ax 제곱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내가 이런 걸 만들어야 되잖아, 맞지? 오케이, 이런 과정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 알았지? 잘 봐. 미지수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 이렇게 완전 제곱을. 됐니? 이런 게 나왔다고 치고 표준형으로 잘 봐. 일단 똑같아. 지금 하는 거랑 똑같이 어떻게? A로 묶어요. 자, 잘 들어. A로 묶어요. 그 다음에 x제곱 마, 이게 플러스 뭐야? A로 묶었으니까 a분의 bx가 될 거고 뒤에 뭐냐? 플러스 c 나왔죠? 그 다음 반의 제곱이 필요한 거니까 이거의 반. 반이니까 밑에 이로 나눠주니까 반의 제곱이 여기 필요해요. 그래서 플러스 사 에이 제곱 b의 제곱이 필요하고 없던 걸 사 에이 제곱 b의 제곱을 빼주고요. 됐지? 그런 다음에 얘를 갖다가 a에다가 x에서 반의 제곱이 있으면 반의 전체 제곱으로 묶어요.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거야. 음, 얘가 필요 없으니까 얘가 나가면서 a에 걸리는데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고 밑에, 밑에 a제곱 있었으니까 a를 곱하면 a가 하나 지워지죠. 됐지? 잘 봐. 그래서 나가면서 마이너스 사 에이분의 뭐냐? b제곱으로 정리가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뒤에 c가 있죠? c. 이렇게 있네요. 됐나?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요. 얘를 뭐 필요 없는데 외울 필요 없어요, 저희가. 이걸 통분해주면, 정리해주면 얘는 어떻게 되니? 얘가 분모의 사 에이, 분자의 사 에이 곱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사 에이분의 사인 거니까 위에 정리해주면 사분의 사인 거니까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사 씨에이니까 얘를 정리해주면 뭐가 되니? 플러스라 쓰고 나면 사 에이분의 아 마이너스 i 묶어놓을게. 마이너스 묶어내면 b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에이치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잠깐만, 아까 마이너스가 있었고 있었으니까 오케이 됐죠? 이렇게 될 거야. 됐니? 그럼 잘 보세요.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알았죠? 이렇게 된다는 거 보여준 거고. 마치 뭐처럼 보이니? 이거 그리고 이거 판별식이죠? 오케이? 이 차 방정식 완전제곱을 만드는 거나 이 차 함수 완전제곱 만드는 거나 가는 과정이 비슷해요. 똑같은 거죠, 사실. 은 영이라는 것만 제외시키면. 됐지? 그럼 잘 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는 귀찮으니까 필요 없다고요. 필요 없다고요. 이거 외울 것도 아니고 필요도 없어요. 플러스 그냥 스타라고 이렇게 쓸게. 됐지? 그러면 얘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양수라고 치면 아래로 볼록이고요. 꼭지점의 좌표가 뭐니? X는 반대로라고요. 맞죠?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나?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고 여기는 스타, Y는 그대로죠. 됐지? 이렇게 해서 꼭지점을 알 수 있잖아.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우리가 이렇게 하면 꼭지점을 바로 알 수가 있고 만들면 꼭지점을 구할 수 있고 중요한 공식이 여기서 하나가 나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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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축. 대칭축. 됐죠? 대칭축은 어떻게 한다 해서 축은 꼭지점의 x좌표가 대칭축이지. x는 쓰고, 맞지? 얘가 지금 꼭지점 x좌표 이잖아. 대칭축은 얼마야? 오른쪽 두 칸 이동한 거니까 x는 이죠. 맞니? 그래서 얘도 똑같이, 얘도 똑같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쓰면 이게 대칭축을 구하는 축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한 거야. 됐죠? 얘는 축방. 축의 방정식, 축방. 이건 축방. 서로 이렇게 하죠. 이건 축방, 이건 그렇죠? 그죠? 그래서 잘 봐. 축을 구하는 방정식. 근데 이거를, 이거는 잘 못 써요, 사실 학생들이 대부분. 까먹기도 하고. 잘 봐. 이것만 알아두세요. 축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잘 봐. 근의 공식 외워볼까요? 우리 근의 공식? 근의 공식 뭐야?
이에이 마이너스 B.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까지만 외우면 그게 바로 축의 방정식이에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을 까먹었어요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내가 근의 공식 만드는 거랑 똑같다고 그랬지? 그렇죠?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근의 공식을 앞에까지만 외우면 그게 축의 방정식입니다. 됐죠? 다른 건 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책을 보면, 잘 봐. 책을 보면 거기 백팔십 쪽에 구 다시 일 번 보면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갖다가 이런 꼴을 만들 수 있다 보여져 있죠? 됐죠? 만들고 나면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콤마 얼마라고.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외우는 것도 아니고. 오케이? 대신 축의 방정식은 알아야 됩니다. 축의 방정식을 외울 필요 없다고 그랬죠? 근의 공식 앞부분이니까. 됐죠? 중요 그렇게 하고 삼 번 축의 방정식 거기다 별표 쳐놓으세요. 박스 쳐놓고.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 근데 우리가 외우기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외우면 되니까 근의 공식 앞까지만 외웁시다. 축의 방정식. 됐죠? 자, 그거 좀 알아두시고요. y축과의 교점. 여러분, y축과의 교점을 다른 말로 뭐라 하니? y축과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합니까?
X Y
y축과 만나는 거니까 y의 절편. 맞지? y 절편 어떻게 구합니까?
X 영
X예요.
x에 영 넣는 거. 영, 영 넣으면 얘가 y 절편이죠? 됐죠? 당연한 거죠. 뒤쪽 얘가 뭐야? y의 절편이다. 뭐 이 정도는 뭐 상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원했던 거는 바로 뭐냐면 축의 방정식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 그거의 축이 바로 뭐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입니다. 라는 것 정도 알면 됩니다. 그렇죠? 그냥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 됐죠? 자, 넘어갑니다. 문제 몇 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집중해서 봐야 돼. 이거 어렵지 않아서 쭉쭉 그냥 이렇게 풀겠지 하고 넘어갈 거야. 우리 반 잘하니까. 또 울트리 반이니까. 그죠? 일일이 풀어줄 필요 없겠죠? 잘하고 있으니까. 자, 볼게요. 선생님 수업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이상한 얘기 해갖고서는 수업을 이십 분이나 잡아먹는 또 학생들이니까.
선생님이 놀려면 얘기하라 그랬잖아요.
첫사랑 네 개만 하다 끝났어.
아, 화제는 던져줬구나. 롯데를 갔었어요. 자, 볼게요. 천이백사십사 번. 잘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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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y는, 이거 봐봐, y는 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오를 갖다가 일반형이 나오는데 걔를 표준형으로 고쳐라 이거예요. 그냥 할 게 없다고. 그냥 이 완전 제곱 묶으면 돼요. 해볼게요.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두 배. 이로 묶어줬으니까 얼마다? 여기는 사가 될 거고요. 뒤에 오 끄집어 내주고요. 됐죠? 그러면 이게 완전 제곱 되려면 반, 반을 쓰라고 그랬지? 이거 필요한 거니까. 반의 제곱 플러스 사, 없던 걸 빼주니까 마이너스 사. 그래서 얘는 두 배의 x 반의 제곱으로 묶이고, 맞죠? 마이너스 사가 걸리면서 이 두 배가 되니까 마이너스 팔. 거기다 얘가 추가됐으니까 마이너스 삼. 됐나? 얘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 마이너스 이 콤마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런 뜻이죠? 됐니? 계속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 꼭지점만 갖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평행 이동량하고. 그래서 뭐 천이백사십사 번은 뭡니까? 피큐를 구하랬어요. P가 얼마예요? 그럼 여기서? 거기 이렇게 나와 있죠. y는 ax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나와 있죠. a는 얼마? 이.
이 마이너스 이.
p는 얼마? 마이너스 이. q는 얼마? 마이너스 삼.
아, 이거 마이너스.
됐죠? 오케이? 이렇게 만들 줄만 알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려운 게 없어요. 자, 천이백사십칠 번 보세요. 그냥 문제 읽고 지나갑니다. 이거 잘 보세요. 천이백사십칠 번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일이 누굴 지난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점이 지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자? 대입하자. 대입하면 a 나오겠니? 안 나오겠니? 나오겠죠? 그럼 a를 넣은 다음에 꼭지점 구하세요. 그러니까 다시 어떻게 해야 돼? 완전 제곱꼴 형태로 고쳐야 되겠지? 그럼 풀립니다. 알았죠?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일이오삼 됐죠? 일이오삼. 어, 이게 부르기 편하네. 천이백오십삼이니까 어렵네. 일이오삼. 자, 일일오삼. 일이오삼.
대박.
<laughs> 뭐 이런 거겠네요. 일이오삼. 일이오삼. 자, 볼게요. 미친 거 아니라고 알았지? 즐겁게 수업하는 거라고. 미친 거 아니라고 제발 부탁해요. 정보학원에 미친 수학 선생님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즐겁게 수업하는 선생님이 있어요. 자, 이거의 축의 방정식 얼마래요? 자, 봐봐. 이거의 축의 방정식 얼마래요? 마이너스 이죠. 축을 구하는 공식이 어렵다, 안 어렵다? 안 어렵다.
안 어려워.
우리가 알고 있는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라고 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얘는 이 a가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b, b가 얼마? 이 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꿔줄 거고요. 이, 이 지워줄 거고요. 됐죠? 그러면 사분의 일분의 일은 p는 얼마예요?
사 피.
사 피. 됐죠? 자, 근데 그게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그러니까 양변에 사로 나눠주면 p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됐니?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알았죠? 축의 방정식 공식을 외울 수 있어요? 그런 얘기니까.
자, 자, 봐요. 번분수 하는 거 혹시 몰라서? 혹시나 이 번분수를 모를까봐. 잘 봐. 사분의 일 P. 분수에 분수가 있는 걸 번분수라고 합니다. 분수가 반복돼서 나왔다 그래서 됐지? 자, 번분수 계산하는 방법 우리 이렇게 배웠죠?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다 이렇게 배웠죠? 어떻게 됩니까? 얘는 A분의 B분의 C분의 D다. 그럼 어떡하니? 안에 것끼리 곱해서 분모로, 바깥에 것끼리 곱해서 분자로. 이게 방법이야. 됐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느려서 난 이걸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원리가, 원리가 더 쉬워. 원리로 하는 게 이거. 잘 봐. 얘가 왜 이렇게 되냐면 얘가 분자고 얘가 분모지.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이 없죠. 맞지? 그래서 분자에 에이씨, 분모에 에이씨를 곱하면 C, C 지워지니까 에이디, 에이, 에이 지워지니까 씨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게 분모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와 분모의 분모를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는 게 훨씬 빠르다. 알았지? 나중에 또 해주겠지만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빠르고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면 그냥 아까처럼 하세요. 그렇죠? 아는 사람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차피 이게 중요한 메인은 아니라서. 잘 봐. 그 다음 A분의 B분의 C 보세요. 이렇게 되면 여기 분모가 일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요거 곱하면 일 곱하기 B니까 얼마? B고, 이렇게 곱하면 뭐다? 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잘 봐. 얘도 빨리 계산할 때 나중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맞죠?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월 그냥 가, 바로 갔다고 생각하면 분수는요, 분자 아닌 분모죠. 두 개밖에 없어. 분자 아닌 분모야. 맞지? 그래서 잘 봐. 얘는 분자냐 분모냐는 얘기지. 맞죠? 그래서 어떻게 잘 봐. 얘는 어떠냐? 분자의 분자로 가면 된단 말이야. 똑같단 말이야. 상관이 없단 말이야. 두 칸을 건너뛰면. 오케이? 거꾸로 얘도 어떻게 한다? 분모의 분모, 예, 얘도 분모의 분모로 내려오면 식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오케이? 됐죠? 여기는 분자 자리고 여기는 분모 자리지? 그럼 여기는 분자 자리라고 쉽게 말하면. 됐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산법을 알면 계산이 빨라진다. 알았니? 오케이. 그럼 뭐 나오면 해줄게요. 그래서 얘가 이거야. 이 지워졌죠? 사분의 일 P죠? 얘가 분자의 분자로 가면 얼마니? 얘가 분자면 얘는 분모면 얘가 뭐야? 분자라고요. 그래서 어쩐다? 사 피 이렇게 가는 거예요. 됐죠? 번분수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요. 여기까지 다 할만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천이백오십육 번 볼게요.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 중 폭이 가장 좁다 넓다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준 X.
어, x제곱 앞에 계수인 a의 절대값, 숫자의 크기만 기억하면 되죠? 그럼 이건 해볼 거 없이 답 나오죠? 뭐가 제일 초, 폭이 좁은 거니까 절대값이 크면 좋죠?
네.
누가 제일 크니?
사 번.
사 번이 절대값이 오로서 제일 크죠?
네.
됐니? 이거 할 거 없어요.
천이백오십구 번. 오케이요? 천이백오십구 번 문제가 뭐라고 나왔어? 잘 따라와야 돼. 다음 그래프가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걸 구하시오. 야, 우리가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한다, 감소한다. 기준이 누구였어? 기준. 어? x값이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 그, 그 기준이 대칭 축이었지? 맞지? 그러니까 잘 보세요. 얘는 잘 봐. 일, 이, 오, 구. 일, 이, 오, 구 이런 거죠. 자, 죄송해요. 즐겁게 해서 번. 일, 이, 오, 구. 아까 일, 이, 오, 삼. 얘는 일, 이, 오, 구. 자, 마이너스 얘가 얼마니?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얘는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죠? 맞죠? 위로 볼록이란 말이야. 그럼 꼭지점을 구하면 알 수는 있는데 꼭지점 구하는 귀찮잖아. 이분의 일 딱 하자마자 하기 싫어지잖아. 맞지? 그래서 그걸 하란 얘기가 아니란 말이야. 오케이? 근데 안 되면 완전적으로 고쳐야 돼요. 이분의 일 묶어서 이렇게 막. 근데 우리가 어차피 대칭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거고 왼쪽은 x가 증가할 때 올라가는 거죠. 커지는 거죠. 맞지? 그래서 그 기준이 대칭축이라고요. 그 대칭축을 구하면 된다고. 이건 대칭, 대칭축만. 그래서 축의 공식, 축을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근의 공식 앞부분. 됐나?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됩니까? 이, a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b, b가 얼마다? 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분의 일 지워지니까 얼마니? 삼. 그래서 대칭축 자체가 얼마다? 삼이란 얘기죠. 오케이. 그러니까 문제에서 뭡니까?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거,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건 이쪽이네요. 맞죠? x가 삼보다 어떨 때야? 작을 때. 답은 몇 번?
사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것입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아니하였습니다. 천이백육십이 번. 내가 지금 나가는 건 다 숙제란 얘기겠지요?
아.
아,
아, 여기까지만 나가는 걸로.
여기까지만 끝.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잘 집중해서 들으세요. 짠짠짠. 되게 쉽죠, 함수가. 맞죠? 기본적인 꼭지점을, 평행 이동을 이용한 꼭지점의 그래프 그거만 이해하면 함수 할 게 없어요. 응? 되게 즐거워. 수학 시간 가봐. 함수 할 때 되게 쉬워. 알았지? 선생님은 저걸 왜 저렇게 오래 설명하고 있지? 막 이럴 수 있어. 알았지? 지겨울 수 있어. 알았지? 그래서 손 들고 얘기하는 거죠. 선생님 빨리빨리 좀 가죠. 진도 좀 빨리 나가죠.
애들한테 맞는 욕 먹는.
됐죠? 음. 욕먹을 걸 알기 때문에 조용하겠지만. 잘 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구. 이거의 그래프를 x, 어이? 또 평행이동 나왔네요. 맞죠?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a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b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누구랑? y는 마이너스 두 배 x제곱 마이너스 팔 x 마이너스 칠과 일치한다. 됐죠? 잘 볼게요. 일치한다. 자, 집중해서 봅시다. 요거만, 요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 이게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 옆에 거는 이론을 하고 해야 되겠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일, 이, 육, 이. 이거 없네. <laughs> 이거 할 게 없네요. 오구는 좋던데. 오, 삼, 오구 다 좋았는데. 일, 이, 육, 이. 거기 없어요. 자, 예, 꼭지점을 구하잔 말이야. X의 평행이동량, Y의 평행이동량을 다 구해야 되기 때문에 꼭지점 구하자고요. 됐죠? 제곱꼴 표준형으로 고칩니다. 자, 마이너스 일을 묶어내고 뿅! 그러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가 뽑아져 나왔으니까 공통에서 묶는 개념인 거니까 플러스 육 엑스고 뒤에 뭐 있어? 마이너스 십구. 반을 쓰세요. 반의 제곱 얼마? 플러스 구. 없던 거 뺐으니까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두 배 x에다가 제곱 됐지요. 아하, 맞죠? 묶였고 마이너스 구가 나가면서 곱해진 거니까 마이너스 두 배가 돼서 플러스 십팔인가? 그럼 거기다 십팔에다 마이너스 구를, 십구를 빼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죠. 됐나? 이렇게 됐죠? 자, 도형으로 하지 않고요. 꼭지점으로 가는 게 빠르다고요. 이거의 꼭지점 몰라봐. 꼭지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아, 됐네. 자, 두 번째. 얘도 똑같이 갑니다. 한 번 더 연습하는 거지 뭐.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가 갔으니까 플러스 사 엑스. 맞아. 아, 잘하고 있죠? 마이너스 칠. 뭐야? 반의 제곱. 반 써주고 제곱해주고. 반제곱. 빰. 얘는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두 배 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나가면서 곱해지니까 플러스 팔. 맞죠? 팔이 더해지니까 여기 얼마다? 일. 자, 이거의 꼭지점 불러줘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됐죠? 잘 보세요. 얘를 평행 이동해서 얘가 됐다고 그랬지? 맞지? 얘를 평행 이동해서 얘를 평행해서 얘가 된 거야. 그럼 이거를 꼭지점을 이동해서 평행 이동해서 얘가 됐을 거 아닙니까? 점에서 점이죠? 그럼 반대가 아니라 그대로지 얘네들은. 맞죠? 그럼 x축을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마삼이 마이가 됐으니까 일만큼 추가된 거 아닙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일이 됐으니까 y축 얼마만큼?
이
플러스 이만큼 추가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a가 얼마다? 일이고 b가 얼마다? 이다. 그래서 뭘 구하랍니까?
우리 광고.
더한
둘이 더한 거를 구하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얼마다? 답은 삼이다. 원래 식으로 구해야 된다. 식으로 알았지? 잘 봐. 말만 하고 끝낼게요. 원래는 이렇게 해야 돼. 얘를 갖다가 이걸로 뭐 이렇게 뭐지? 얘를 갖다 이걸로 만들 거잖아. 그럼 얘 여기다가 대신 뭐 써냐면 x 대신 x 마이너스 a를 넣는다 이거야. 그러면 그게 바로 누구다? 아니, 어, 여기다. x 대신 x 마이너스 a를 넣으면 그게 바로 누구다? 얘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 다음에 y축으로 b만큼이니까 뒤에다 뭘 붙이자? 플러스 b를 붙이자. 됐죠? 그럼 얘가 얼마다? 얘가 일이다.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알았죠? 근데 난 개인적으로 꼭지점으로 푸는 걸 좋아해서. 하나, 숙제는 어디까지?
백팔십오 초.
백팔십오 쪽인데요. 잘 보세요. 유형 육 은 못한다 하니?
네.
어디까지냐면 천이백육십사까지만이야. 알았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잘 갔어요.
와!
안녕히 계세요.
아, 공부 열심히 하고.
쟤 뭐 급하게.